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사무엘하 14장 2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압살롬이 요압 요청에 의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데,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다윗도 일정한 거리를 두고 또 요압도 일정한 거리를 두는 가운데 이제 시간이 흘러가는 거죠. 그러는 가운데 압살롬은 그 시간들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는 그런 압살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압살롬의 조급함은 우리가 이미 내용을 알고 있는 부분처럼 압살롬은 굉장히 정치적 야욕이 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윗의 후계자가 되고 싶은, 어쩌면 다윗을 대신할 왕이 되고 싶은 그런 정치적인 욕심, 단순하게 그냥 왕가의 어떤 왕족의 자녀 이런 것으로 그가 머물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압이나 또는 다윗이 압살롬의 그 정치적인 욕심이나 탐욕을 좀 과소평가했다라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그래서 압살롬이 이제 암논을, 다른 형제 암논을 죽이고 형제의 난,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형제와 형제를 죽였으니까 형제의 비극이죠. 이것으로 인해서 그술로 도망갔던 압살롬을 다윗이 압살롬을 향해서 마음이 있으니까 데려오지도 못하고 마음은 있는데 이것을 이제 요압이 눈치채고 데려오려고 하죠. 그래서 요압의 요청에 의해서 형식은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요압이 땅에 엎드리고 절하고 왕을 위하여서, 그러면서 이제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이제 돌아오게 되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압살롬이 여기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지금 그술로 갔다가 그술로에서 이제 망명을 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데리고 왔을 때 압살롬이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였잖아요. 그래서 압살롬은 어찌됐든 간에 자기 누이 다말, 그 딸의 이름을 다말이라고 이름을 자기 누이를 생각해서 붙인 듯해요. 그래서 자기 누이의 그 다말을 범했던 암논을 자기가 잔치를 벌인다 해가지고 오게 해가지고 죽였잖아요. 그런 가운데서 그것이 어떻게든 간에 사실은 그렇게 할 때 아버지에게 이야기하고 아버지가 그것을 처분할 수 있도록 처리할 수 있도록 했어야 되는데 자기가 직접 그 암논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굉장히 왕에게 있어서는 형제를 죽였다라는 것 그 이상의 자기가 재판장이 되는 그런 결과죠. 왜냐하면 이제 암논이 다말을 범했을 때, 그랬을 때 사실은 그것은 최고의 재판장인 왕, 당시의 왕은 재판장이었으니까 재판장을 겸했잖아요. 그 최고의 재판장인 다윗에게 그것을 이야기하고 다윗이 결정함으로 벌을 줄 수 있도록 한다든지 뭐 방법이 있죠. 그래서 그것을 아버지께 맡겼어야 돼요. 아버지께 이제 이야기하고 그리고 뭐 재판장이라는 고발 형식으로 해서 얼마든지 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압살롬이 직접 암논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자기가 왕의 권위 또는 왕이 할 수 있는 일을 자기가 자기 감정에 의해서 한 거잖아요. 이것은 다른 사람이 만약에 그렇게 사람을 죽였다 그러면 아마 그도 역시 죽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압살롬은 다윗의 아들이라는 거.
이것 때문에 어쩌면 살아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암논을 죽인, 어쩌면 따로만 딱 떼놓으면 그의 잘못을 있다 하더라도 떼놓으면 왕가의 자녀잖아요. 왕손이죠. 그런데 그것을 죽게 했으니까 압살롬이 결코 죽음에서 자유롭지 못한 거죠. 그런데 지금 압살롬이 지금 살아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압살롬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쨌든 간에 그것에 대해서 자기가 잘못을 인정하고 그리고 적어도 아버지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 그가 잘못을 인정하고 그런 시간들을 자기가 회개와 또는 그렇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자복하고 이런 모습들을 <clears throat> 이 압살롬이 보였어야 되거든요. 압살롬이 그것을 이제 보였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왕이 이르되 다윗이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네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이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이 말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첫 번째는 완전한 용서가 아니다. 이스라엘에 데리고 오는 것이 완전한 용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너가 그런 자신을 좀 이렇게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라. 그 자신을 좀 성찰하고 이런 시간들을 가져라 라고 하는 완전한 용서가 아니다 라고 해서 지금 이 압살롬에게 지금 시간을 주는 거죠. 압살롬에게 이제 압살롬의 시간을 이제 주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사람을 죽였잖아요. 그 사람을 죽인 것에 대해서 압살롬이 지금 그대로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재판장인 이 다윗의 입장에서 재판장 입장에서 다윗은 지금 압살롬에게 일종의 지금 벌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재판장으로서 압살롬에게 일종의 벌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왕의 얼굴을 볼 수 없다라는 것만큼 우리가 같은 궁에 살면서 불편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이런 부분에서 내가 생각해 볼 때 한 두 가지로 저희가 압축해서 본다면, 완전한 용서가 아니었다라는 것은 압살롬이 지금 자신의 시간들을 돌아보는 이런 거고, 특히 이제 예루살렘에서 특히 그랬으니까, 그리고 재판장으로서의 이 왕이 압살롬에게 이 왕의 얼굴을 볼 수 없는 이것을 통해서 벌을 지금 노여움이 아직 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압살롬에게 그런 시간들을 지금 말씀, 이제 어떻게 보면 암묵적으로 그것을 자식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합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 여기서 이제 내용이 다른 전개로 돼요. 이제 돌아왔어요. 그리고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아름다움. 아마 연예인 지금의 탤런트 그런 저리 가라 하는 그런 엄청난 외모가 있는, 그래서 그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습니다. 당대의 최고의 연예인 그런 남자 배우 뭐 이런 것에 버금가는 그런 것이죠. 게다가 특히 이 머리털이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200세겔이나 되었더라. 그래서 이 머리가 얼굴부터 특히 이 머리 부분이 얼마나 잘생기고 그리고 연예인급이었는지 많은 칭찬과 인기가 있었어요. 어디 곳이나 이렇게 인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특히 권력과 밀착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런 부분에서 압살롬은 지금 더 정치적 야욕을 갖지 않았을까. 우리나라의 정치에도 보면 지지율이 높으면 그냥 처음엔 조용하게 있다가도 나는 정치에 관심이 없다 이렇게 했다가도 지지율이 오르고 그러면 늘 하는 말, 국민이 불러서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연예인으로 막 외모가 잘났다고 하면 그것이 연예인으로 가서 이제 뭐 연기는 잘못해도 막 탤런트가 되고 영화 배우가 돼서 얼굴 하나로 밥 먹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인기로 인해서 자기가 정치에 관심이 없다고 했다가도 나중에 국민의 핑계를 대가지고 이렇게 정치에 나오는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어떻게 보면 이 압살롬도 크게 그냥 칭찬받는 것도 아니고 크게 칭찬받았다라고 생각하면 압살롬에게 있어서 이 일은 정치적인 야욕을 막 불지르는 거죠. 기름을 붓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압살롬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이런 인기, 압도적인 인기, 이 인기를 그냥 권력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압살롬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압살롬이 지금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였더라. 다말 딸의 이야기고, 자, 압살롬이 이제 들어가서 다시 보면 압살롬이 여기에서 다시 그가 정치적 야욕 또는 이제 더 이상 참회 시간은 끝났다라고 선포하는 것 같은, 어떻게 보면 그렇다고 참회한 건 아니잖아요. 지금 아마 이 인기를 억누를 수 없는 이때를 놓치면 이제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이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크게 칭찬받는 이 시기를 더 이상 억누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활동에 지극히 제한이 있는 거예요. 활동에. 왜냐하면 왕의 얼굴을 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압살롬이 다윗의 사람들에 의해서 감시당하고 그리고 일거일투족이 보고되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왕의 얼굴을 보고 그리고 용서받음으로 인해서 자기 활동 반경을 높일 수가 있는데 왕의 얼굴을 왕의 눈에 띄지 않아야 되니까 같은 궁 안에서 결국에는 활동 반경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위축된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요압에게 사람을 자꾸 보냅니다. 근데 요압이 왕의 이런 액션을 어떻게 보면 이 왕의 어떤 스탠스라고 그러죠. 왕의 어떤 입장 어떻게 취하고 있느냐면 지금 압살롬을 멀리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다윗을 보면서 요압도 정치적인 감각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요압이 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다시 보내도 압살롬이 보내도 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어떻게 했냐면 그 요압의 보리밭에 가서 불을 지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거 보면 압살롬이 좀 대범하긴 해요. 보면 요압의 밭이 있는데 그 요압의 밭에 불을 지르라는, 불러도 안 오니까. 그러니까 화가 나서라도 따지기 위해서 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 압살롬이 일 처리하는 것을 보면 대범한데 잔인해요. 그러니까 암논을 죽이고 그리고 그 보리밭에 불을 지를 정도로 폭력적이면서도 또 대범하기도 하고 잔인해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앞에 이 얼굴이 만만하고 그리고 그 아름다움 잘생김으로 인해서 칭찬받는 외모와 다르게 그 안에는 암논을 죽이는 잔인함도 있고요. 그리고 불을 지르는 이런 대범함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압살롬에게 있어서 오판을 하게 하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자기의 용기, 그리고 자기의 인기, 자기의 외모, 이런 것들이 막 몇 박자가 하나가 돼가지고 압살롬이 <clears throat> 계속해서 오판하게 하는 그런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 압살롬이 요압의 밭을 이렇게 불질렀다고 한다면 이게 누가 감히 이렇게 하겠어요? 요압이 만약에 지금 이 압살롬을 데리고 빚진 자잖아요. 빚진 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을 벌였을 때 압살롬이 요압의 힘이 필요할 때가 있을 텐데 요압과 정치적으로 등을 질 수 있는 그런 위험한 부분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일을 하는 거 보면 압살롬이 굉장히 강수를 두는 그런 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압살롬의 종들이 이제 그 밭에 불을 질러요. 그래서 예측대로 요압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결국 가만히 있지 못하고 요압이 일어나서 압살롬 집으로 이제 가죠. 그래서 내 밭에 왜 불을 질렀느냐 라고 따지게 돼요.
요압이 이거를 정말 계산을 못했을까요? 요압이 그래도 정치적 감각이 있는데 압살롬이 자기 밭에 불을 질렀다라고 하는 것을 왜 그것을 계산하지 못했겠어요? 내가 나를 화나게 해서 자기에게 부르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것을 계산하지 못했다면 요압은 정치적 감각이 좀 무딘 거죠. 요압은 결국 압살롬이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결국에는 반쯤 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내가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왕께 아뢰되 어찌하여 내가 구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그러면서 만일 죄가 있으면 나를 죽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차라리 왕이 나를 데리고 왔으면, 그래서 나를 압송한 거라면 이게 그러니까 이제 구술에 도망가 있으니까 이것이 자기가 죄인을 압송한 것처럼, 그래서 범죄자 그러니까 인도하는 서로 양해하잖아요. 그래서 나를 그냥 압송한 것이라면 내가 사람을 죽였으니까 나를 죽이는 것이 옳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얘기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압살롬이 벌써 계산 다 나온 거 아니에요? 압살롬이 딱 계산했을 때 2년 동안 아무것도 왕이 어떤 행동을 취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결국에는 적어도 죽일 마음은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미 딱 결론 낸 거죠. 그러니까 더 이런 얘기 하는 거죠. 내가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는 것이 아버지라고 말하지 않고 이제 재판장으로서의 그가 왕으로서 공적인 이치에서 나를 죽이는 것이 옳으니라. 막 이렇게 난리를 피니까 요압이 가서 왕에게 아뢰죠. 결국에는 이제 왕도 다윗도 이제 더 이상 이 부분에서 좀 다윗이 좀 성급했다 또는 좀 판단 미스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압살롬을 부르되 이렇게 압살롬과 입을 맞추고 하는 화해의 몸짓이잖아요. 입을 맞춘다, 이제 용서다 라고 하는 부분에서 너무 성급하지 않았나. 입을 맞추는 부분이 이게 이제 화해를 의미하는 거죠. 용서와 화해.
이게 이제 입맞춤인데 이것이 너무 성급하게 되다 보니까, 왜냐하면 압살롬이 지금 자기의 성찰의 시간을 가진 게 아니잖아요. 가진 게 아닌데 지금 어떻게 보면 시간만 흘러갔어요. 시간만. 그러니까 시간은 갔지만 그는 자신의 성찰하거나 회개의 시간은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 불타오르는 이런 야욕, 여기에 기름을 붓는 시간들 속에서 더 이상 누르지 못하는 시간을 가진 것이지, 그것이 그런 시간이 아니었는데 결국에는 왕이 압살롬을 부르고 땅에 절함으로 인해서 화해의 시간을 가지게 되죠. 이것이 이제 압살롬에게 모든 묶여있던, 그나마 묶여있던 억압됐던 것에서 다 풀리고 정치적 야욕을 키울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다윗이 여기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입장, 아버지와 아들의 입장에서 이 부분을 접근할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마음 가졌던 왕으로서, 여기서 지금 아버지라는 말이 한 번도 안 나오거든요. 다 왕, 왕, 왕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서 왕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 이야기할 때 왕이 이렇게 얘기해요. 왕이 압살롬을 입맞추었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왕적인, 왕의 공적, 왕의 그 공적인 위치가 흔들리는 거죠, 지금. 아들로 인해서. 그러니까 압살롬을 지금 범죄 살인자 압살롬을 공적으로 보지 않고 그냥 사적인 아들로 보는 이런 관계의 이치의 모습으로 보이죠. 그래서 왕의 공적인 어떤 재판장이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아들을 압살롬을 보지 않고 지금 이 아들, 사적인 관계 속에서의 아들로 보는 이 부분이 다윗에게 있어서 어찌할 수 없는 아버지로서의 약함, 자식에 대해서 이 부분을 보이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압살롬에게 있어서 그 압살롬의 시간, 그 시간 속에서 지금 자신을 좀 돌아보고 이렇게 했어야 될 부분이 충분하게 공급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결국 화해는 있었지만 문제는 생겼다. 화해 문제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대하실 때 사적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공적으로 이 죄의 문제를 접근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셔야만 했던 것이죠. 만약에 이렇게 다윗처럼 우리가 그 죄를 대할 때 아들이라고 하는 사적인 접근, 재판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했다면 아마 예수님은 죽지 않고 내가 너희들을 다 용서한다 이렇게 하고 말았을 거예요. 그러면 아마 죄는 더 기고만장해서 더 많이 더 큰 죄를, 그리고 죄가 만연하지 않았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공적인 그 죄를 바라보는 공적인 자세를 흐트리지 않으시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이죠. 오늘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죄와 싸우고 죄와 우리가 죄를 싸워 이기게 하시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신 것이죠. 다윗이 공적인 부분에서 내려와서 사적으로 죄를 압살롬을 바라보니까 압살롬 안에 죄가 더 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한 1분 정도 저희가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죄를 바라볼 때 사적인 감정 또 우리가 누그러진 심정으로 우리가 죄를 적당하게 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마음처럼 분명하고 또 그것에서 냉정하게 냉철하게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을, 영적인 안목을 우리 가운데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정이나 기분에 흔들려 우리가 죄를 우리가 너그럽게 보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죄를 바라보는 그 마음, 그 시각으로 우리가 죄를 바라보게 하사 하나님 너그럽게 또 뭔가 관용하는 그런 마음으로 죄를 가볍게 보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늘도 예수를 내어주기까지 그 죄를 싫어하셨던, 혐오하셨던 그 주님의 그 마음 오늘도 품고 이 하루 우리가 죄와 다투며 싸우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